안녕하세요. 법무사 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서울회생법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취약채무자 신속면책제도와 영업소득채무자 부채확인서 제출 간소화 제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취약계층의 생활안정과 신속한 경, 경제활동 복귀를 돕고자 신용회복위원회와 연계하여 취약채무자에 대하여 파산 선고와 동시에 파산 절차를 폐지하고 면책을 하는 신속, 신속면책제도를 십일월 일일부터 시행함. 최근 법원은 신복위와 간담회를 개최하여 취약채무자 지원 강화를 위한 채무조정제도 연계 및 협업 방안을 논의하였는데, 신복위를 통해 개인 파산 및 면책을 신청하는 취약채무자에 대하여 신속면책제도를 실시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칠십 세 이상 고령자, 중증장애인 중 소득 발생 가능성이 낮고 보유재산이 적거나 없는 취약채무자입니다. 신속면책제도는 신복위를 경유한 개인파산 및 면책사건에 대하여 적용되는데, 신복위가 개인파산 및 면책을 신청한 취약채무자의 채무내역, 소득 및 재산 등을 조사한 신용상담 보고서를 작성하여 법원에 제출하면 법원은 신속하게 채권자로부터 면책에 관한 의견을 듣는 절차를 진행 후 특별한 이유가 없는 경우에 파산 선고와 동시에 폐지 및 면책 결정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채권자에게 보낼 의견 청취서에는 아래와 같은 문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신속면책 제도를 통하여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지 않고 파산 절차가 종료되기 때문에 파산 관재인 선임에 필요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통상 접수 후 면책까지 사, 오 개월가량 소요된, 소요된 기간이 향후 이 개월 내로 단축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와 같이 면책에 이르는 비용이 절감되고 기간이 대폭 단축됨에 따라 취약 채무자의 생활 안정과 신속한 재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취약계층의 생활 안정을 위하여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부터 신용회복위원회와 연계하여 취약채무자에 대한 신속면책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는 서울시 복지재단 서울금융복지상담센터와 연계한 취약채무자에 대하여도 파산 선고와 동시에 파산 절차를 폐지하고 면책을 하는 신속 신속면책 제도를 확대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신속면책제도 지원 대상은 생계급여를 오 년 이상 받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로 소득 발생 가능성이 낮고 보유재산이 적거나 없는 취약채무자입니다. 한편 영업소득자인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할 때 채권자인 신용카드사로부터 부채확인서를 받는 과정에서 영업소득자의 신용카드 매출 채권과 채무자가 즉시 상계되는 등으로 채무가 즉시 상계되는 등으로 신용카드 가맹을 통한 정상적인 영업, 영업활동과 개인회생 신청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실을 감안하여 영업소득자, 영업소득 채무자 부채 확인서 제출 간소화, 간소화 제도 또한 함께 시행하였습니다. 영업소득 채무자 부채 확인서 제출 간소화 제도는 영업소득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할 때 부채 확인서를 대신하여 본인의 채무를 확인할 수 있는 간편 방식, 간편 방식을 첨부하는 방법으로 소명 자료를 갈음하고 금지명령 결정 이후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부채 확인서를 추가 제출하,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센터를 경유한 취약채무자 또한 이번에 시행되는 신속면책 제도를 통하여 파산관재인을 선임하지 않고 파산 전, 절차가 종료되기 때문에 파산관재인 선임에 필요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나아가 통상 접수 면책까지 사, 오 개월가량 소요된 기간이 향후 이 개월 내로 단축될 것으로 예, 예상이 됩니다. 이와 같이 면책에 이르는 비용이 절감되고 기간이 대폭 단축됨에 따라 취약 채무자의 생활 안정과 신속한 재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업소득 채무자 부채확인서 제출 간소화 제도를 통하여 다중채무로 경영위기에 처한 영업소득 채무자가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하는데 망설이게 하는 장애 요인을 적극 해소함으로써 한계 자영업자들의 신속한 재, 재기 지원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법무사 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